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파크시스템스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2%, 2.6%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7월 14일까지 주가 흐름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자, 이 여파가 무엇이었냐, SK하이닉스 덕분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이후에 좀 주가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전자 관련돼 가지고 수혜까지 좀 기대가 되는 종목으로 다시 한번 반등 타이밍 잡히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입니다. 어떤 장비냐? 자, 지금 선단 공정용 원자 현미경 장비를 제조하는 그런 업체인데, 지금 삼성 파운드리 투자 재개에 따라서 수혜가 예상되는 그런 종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파크시스템스 같은 경우는요, 죄송합니다. 오늘 외인들의 강한 매도세로 인해서 조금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자, 오랜만에 지금 기관의 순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개인 투자자까지 같이 유입이 되면서 지금 주가가 2.6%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삼성전자 관련된 모멘텀으로 인해서 주가가 더 치고 올릴 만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 삼성전자 덕분에 지금 반도체 섹터 전체적으로 훈풍이 불고 있는데, 지금부터라도 이제 삼성전자로부터 직간접적으로 좀 수혜를 받을 만한 그런 종목들을 좀 선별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반도체 섹터에 훈풍이 불어오는 건 맞아요. 하지만 SK하이닉스 때도 비슷했습니다. SK하이닉스와 좀 직간접적으로 좀 이제 수혜를 받는 그런 종목들이 좀 나뉘었잖아요. 자, 그런 만큼 이번만큼도 또 이제 좀 분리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파크시스템스 같은 경우는 좀 강하게 좀 수혜를 받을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파크시스템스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은 최근 들어서 이 파크시스템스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지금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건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파크시스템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파크시스템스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들을 본 사람으로서 먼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호들갑 근들갑이냐 라고 하시는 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자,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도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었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파크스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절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파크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